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상한가 간 종목들을 모아서 수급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급등주는 위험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접근하지 말라고, 또 굳이 해야 되겠다면 잃어도 되는 소액을 들고서 아르바이트 삼아 재미삼아 해보라고 간혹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은 큰 돈을 들고서 급등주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희의 투자 경험을 생각해 보더라도 저 역시 초보 시절에는 급등주에 관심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말린다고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주의 환기 차원에서 아마 이런 것도 한번 다뤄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 가지고요. 일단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반응이 괜찮으면 이런 것들도 정기적으로 한 편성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은 이만큼이나 많습니다. 아마 상한가를 전문적으로 검색하시는 분들께서는 매일매일 이 정도 종목을 찾아서 검색하지 않겠나 싶어요. 자, 일단 이런 종목들 차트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봅시다. 자, 차트를 살펴보면은 남영비비안 날아가고 있습니다. 대양금속도 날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퓨얼셀은 오늘 상장이 되었기 때문에 어제 상장이 되었죠. 연상 가고 있고요. 스타플렉스 상한가 가고 있고, 신스타임즈 이건 뭐 4연, 5연상입니까? 몇 연상 지금 가고 있고, 에이치엘비도 날아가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날아가고 있고, 에이치엘비파워도 이제 날아가고 있어요. 자, 이런 차트들 보고서, 차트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조금 크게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런 것들 보면 단기간 2,000원에서 신스타임즈만 하더라도요, 2,000원에서 6,000원 이상으로 날아가 버리니까 큰 돈 벌겠다 싶어서 접근하고 싶어요. 이런 종목 주식 투자하는 내내 이런 종목만 투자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런 종목들 한번 살펴보긴 합시다. 자, 세력 포트폴리오 분석에 넣어서 과연 세력들이 이런 종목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일단 살펴보니까는요, 대부분 관심이 없어요. 특히나 대부분이 나쁘고 그 중에서 남영비비안과 신스타임즈는 일단 매매하기 괜찮다라고 보여주는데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또 그리고 관심통합 분석을 통해서 지금 이 개인들이 주가 선도 세력 같거든요. 보면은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다 주식을 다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익률을 보면은 지금 에이치엘비는 개인 투자자들 주포로 가죠. 주포의 수익률이 한 342% 정도 난 것으로 추정되고요. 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주포의 수익률이 약 154% 정도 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일단 이걸 가지고서 이 정도만 알고요. 일단 남영비비안 잠시 한번 봅시다. 자, 이 종목 보면은 딱 봐도 알겠죠? 그냥 개인들이 들고 나란 겁니다. 주포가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절대로 세력들이 개입하는 그런 종목들이 아니에요. 일단 급등주 수급 분석표 모습만 잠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면은 지금 남영비비안을 보면은 요 부분을 잘 보세요. 이렇게 텅 비었죠. 개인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고요. 다른 쪽은 텅 비었는데 사실 이런 급등주에서 주로 있는 세력들은 이렇습니다. 개인들이 많고요. 외국인들이 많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기타 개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들은 실제 뭐 주포들도 섞여 가지고 있고 또 그냥 순수한 개인들도 섞여 가지고 있고요. 보통 이 종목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급등주에서 이 외국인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말 그대로 외국인들이 사면 개인들도 굉장히 좋게 보기 때문에 하나의 전시 효과로서 들어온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리고 이런 급등주에서는 기타계 물량이 많을 때도 있어요. 하여튼 여튼 중요한 거는 요 세 세력을 빼고 나머지는 텅 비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대양금속 같은 경우도 보면 이쪽이 텅 비었죠? 그죠? 또 개인들의 주가 선도 비중이 크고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이 외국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수급 분석에서 보는 그런 외국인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 스타플렉스는 완전히 텅 비었네요. 그리고 신스타임즈도 완전히 텅 비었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은 말 그대로 급등주예요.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뭐 텅 비었어요. 그나마 이 종목은 조금 낫습니다. 하지만 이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엄청나죠. 이거는 개인들이 가지고 노는 종목이라서 세력들이 들어가도 힘을 쓰지 못합니다. 이 외국인들도 정상적인 외국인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보면은 그나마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양호하지만 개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크죠. 그죠? 또 그리고 에이치엘비파워 텅 비어 있죠. 하여튼 여러분들께서 수급 분석을 하시며 내가 이 종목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게 궁금하다면 아주 쉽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수급 분석표를 딱 봤을 때 주요 세력들이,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사지 않는 종목, 텅 비어 있는 종목들은 좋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이런 종목들은 재무 상태가 열악하긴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 이런 것도 될 가능성이 크고, 또 사채를 발행해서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런 것들이 발행이 되어서 물량으로 계속 쏟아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일단 남영비비안을 보면 개인들이 들어 올렸고요. 지금 대양금속을 보면 지금 개인들이 주포가 한번 해먹고 다시 지금 해먹고 있는가 봅니다. 그리고 스타플렉스도 최근에 보면 개인들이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신스타임즈도 보면 뭐 개인들이 엄청나게 막 들어 올려 버렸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보면 이거는 조금 다르네요. 자, 이거는 한번 봅시다. 이것도 개인들의 비중이 상당히 크긴 크죠. 최근에 주가 상승 누가 시켰냐고 하면 이 외국인들이 샀네요. 그러니까 이 외국인들이 사서 주가를 들어 올렸는데 이 외국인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외국인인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은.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보면은 이것도 뭐 개인들이 외국인이 요거 최근에 들어 올렸네요. 이것도 지금 외국인들이 요거 조금 장난치고 있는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외국인들이 조금 장난치고 있는 기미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잘 나가니까 뒤따라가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잠시 수급을 살펴봤는데 제 분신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분신들이 매매하는 걸 살펴보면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잘 보세요. 분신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이 분신들은 뭐냐면 각각의 여기 표시가 있어요. 각각의 참모들 12명의 참모들이 있는데 각 참모들에게 제가 가진 투자 방법, 투자 비법을 전수를 해줬습니다. 한 명 한 명 다 전수를 해서 다른 건 보지 말고 이 종목에서 내가 전해준 그 비법대로 조건이 맞아떨어지면 사라. 그리고 조건이 맞아떨어지면 팔아라. 이렇게 비법을 전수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것은 절대로 절대로 급등주에서 추격 매수하지 않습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보면은 미리 이렇게 2018년 초에 딱 매집을 해서 사실 실제 이런 거 보면 우리 급등주 같은 경우도 사전에 물량 테스트 같은 거 하거든요. 잘 보시면 지금 이렇게 날라 올랐죠. 아무런 준비 없이 이렇게 날아간 게 아닙니다. 이미 있잖아요. 이럴 때 예전에 보면 2018년도 초에 한번 물량 테스트 해본 겁니다. 이 종목이 가능성이 있겠는지 없겠는지 테스트를 이미 다 해보고 그 결과 지금 날라갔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때 테스트 할 때 이제 분신들이 사서 지금 팔아먹고 있죠. 1분간 몇 번 참모는 팔아먹었는데 잠시 한번 봅시다. 보면은 지금 1번 참모는 한 8,200원에 매수했어요. 23,000원에 팔아먹었습니다. 한 181% 수익을 냈고, 2번 참모는 모의 투자입니다. 실제 수익이 냈다는 게 아니고요. 130%, 131% 수익을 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1억이라는 금액이 있죠. 이게 뭐냐면 이 종목을 갖다가 처음부터 지켜보라 했어요. 상장이 될 때부터 쭉 내려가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굉장히 오래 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982년도에 첫 매수가 들어갔어요. 이때 내가 매매 비법을 전수하면서 1번 참모에게요, 돈 1,000만 원을 줬습니다. 네 알아서 해라고. 1,000만 원을 줬더니 처음에 35% 먹고 팔아서 2년도에 사서 3년도에 팔아먹었네요. 1359만 원으로 불려놨어요. 그리고 상당 기간 쉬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적정한 조건이 되니까 매수를 해가지고요. 이때는 3,800만 원으로 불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최종적으로 1억 1천만 원, 1억 100만 원 정도 불린 건데, 뭐 20년 만에 1억 1천만 원을 1억 불렸다. 사실 저거 좋은 성과 아니죠. 삼성전자 같은 거 한번 잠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게 우량주를 해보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똑같은 조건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1번 참모는 5억 9,500만 원으로 불렸고요. 여기 보면 3번 참모는 10억, 4번 참모는 21억, 그리고 5번 참모는 18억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주, 급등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실제 우량주, 큰 종목들을 가지고 해도 충분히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1,000만 원을 줬는데 뭐 하나는 1억으로 불려놨고 뭐 거의 기간은 비슷할 거예요. 하나는 6억, 하나는 10억, 하나는 21억 이렇게 불려놨다 보니까 사람들이 우선해 보이는 것은 급등주가 한 방에 팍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돈 벌 거라 이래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런 대형주에서도 보세요. 25,000원에 들어가서 거의 5만원대 이렇게 팔아먹거든요. 100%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도 있다니까요. 일단 뭐 남영비비안은 참모들이 매수해서 지금 차익 실현 중이고요. 대양금속은 현재 뭐 참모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스타플렉스는 참모들이 이렇게 매수해 가지고 있고요. 지금 수익 구간으로 접어든 것 같아요. 이제 참모들 매도가 시작이 되겠죠.
자, 신스타임즈 같은 경우는 지금 참모들이 요때 딱 매수해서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차익 실현 안 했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급등주 매매하는 것은 급등이 될 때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상한가 올라갔을 때 추격해서 이렇게 매수하는 것이 아니고요. 급등하기 전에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급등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아냐고, 그건 모르는 거죠. 급등주는 내가 그냥 여러 종목 사서 들고 가다 보면 그 중에서 이렇게 날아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때 가만히 지켜보다가 매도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지 상한가 같다고 해서 추격 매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참모들 보세요. 이 참모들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이 참모들은 그거 매도한다고요. 근데 이제 들어와서 급등하니까 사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들어가면 백발백중 가격 경쟁력에서 안 됩니다. 그렇겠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현재 참모들이 뭐 관심이 없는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뭐 현재 참모들이 관심이 예전에 한 팔아먹었네요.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에이치엘비파워도 현재 참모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쭉 살펴보니까 지금 제 분신들이 매매하고 있는 것은 스타플렉스와 신스타임즈 요 두 종목이 됩니다. 자, 여튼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조금 주의를 환기시켜 드려야 되는데, 너무 과열이 된 것들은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다면 끊고 놓은 것도 괜찮고 이제 접근하지 않은 것이 좋겠죠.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요. 여러분도 수급분석 좀 더 공부하시고 싶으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가치투자연구원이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쪽에 오셔서 공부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을 과열주의 종목은 에이치엘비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으로 뽑았습니다. 이 종목은 상당히 주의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주포들의 수익률을 보면은요, 지금 엄청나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342%를 벌써 수익 구간에 접어들었고요. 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154% 주포들의 수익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물론 이 종목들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좀 끌고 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쯤은 조금 욕심을 부려야 되지 않겠나. 지금 들어가서 먹어봤자 얼마나 먹으려고요. 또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급등주는 급등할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급등하기 전에 매수해야 됩니다. 근데 급등하기 전에 어떻게 하느냐? 모르죠. 모르기 때문에 여러 종목 분산 투자해 놔고 있다가 혹시나 이런 종목이 날아가게 되면 그때 팔아먹는 겁니다. 자, 일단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이상입니다.